잘 나오나요? 안녕하세요. Xin chào. 여러분들의 베트남어 학습을 즐겁게 해드릴 시원스쿨 베트남어 파트너 윤선애입니다. 우리 고독학 베트남어 입문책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책에 함께 들어갈 강의를 어떻게 진행할까 알려드리려고 왔는데요. 주절주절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질문들 보면서 제가 하나씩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인데요. 얼마 전 베트남 여행을 갔더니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언어를 배우고 싶은데 나이가 50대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하셨어요. 배움의 늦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50대 후반이신데요. 저랑 같이 베트남어 배우시면서 인생에 하나 활력소가 <laughs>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배워야 돼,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돼, 이런 것보다도 하나의 취미생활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열심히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 접어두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바로 가볼게요. 베트남어는 지역마다 발음이 조금씩 다르다고 하던데요. 제가 곧 호치민으로 가는데 하노이 발음으로만 배워도 문제 없을까요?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게 하노이는 북쪽 지역이니까 북부 발음만 쓰고 호치민은 남쪽 지역이니까 남부 발음만 쓸 것 같다. 그거는 편견이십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호치민이랑 하노이는 다양한 지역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곳이에요. 물론 듣기 이런 거는 가서 조금 더 연습을 하셔야겠지만 내가 한쪽 지역을 발음을 한다고 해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거는요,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질문 바로 가볼게요. 윤선애 선생님 정말 팬이에요. 제 팬 어디에 숨어 계신가요? 제발 활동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선생님만의 베트남어 공부 꿀팁이 있다면 추천 좀 해주세요 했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제가 선생님처럼 좀 잔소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 강의를 듣기 이전에 one step, 듣기를 많이 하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강의 책에 원어민의 음성이 같이 따라가죠. 그 원어민 음성을 최대한 시간을 정해놓고 20번이고 30번이고 듣고 제 강의를 들으세요. 원초적으로 많이 듣고 일단 들어오시면 제가 아, 이 단어는 이 맥락에서 쓰고요, 이렇게 왔고요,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두 번째 단계, 저랑 같이 강의를 들으면서 뇌리 속에 팍팍팍 남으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바로 여러분들의 문장을 새로 배운 단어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책에 있는 건 저의 문장이에요. 여러분들의 문장이 아닌 거죠. 근데 여러분들의 문장을 직접 만들면 절대 까먹으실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 단계를 하나하나 하나 밟으시다 보면 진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그 기적 저랑 같이 만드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질문 볼게요. 베트남어를 처음 배우려는 대학생입니다 하셨어요. 대학생분 정말 잘 선택하셨어요. 우리 베트남어 전망 완전 빠방한 언어입니다. 이 강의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강의 구성 좀 소개해 주세요 했어요. 그래서 이 강의 구성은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면 돼요. 책 구성 보면은 기본적인 1에서 16강까지 각 강마다 회화 2개, 문법 꼭지 2개로 되어 있어요. 보면 뭐야, 윤선애 선생님 썼다고 하는데 되게 평범한데? 시원스쿨 평범한데? 하셨죠? 근데 이 강의 방식이 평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베트남어계 지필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평범한 구성 속에서도 잘 알기 쉽게 풀어냈고요. 지문들 보시면요, 재밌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건 덤이고, 가장 핵심적인 강의 방식은요, 여러분들이 이 문장 하나하나들, 회화에 있는 이 문장들을 저랑 같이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 이런 문장이 있다면 처음에 단어부터 시작해서 구 그리고 문장까지 저랑 여러분이 같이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때요? 입에서 달라붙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요, 보기보다 성격이 급해가지고 효율성을 되게 중시하는 <laughs> 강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실 시간을 내서 강의를 듣잖아요. 저도 역시 시간을 내서 썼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빨리 이뤄야 돼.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강의 도중에 여러분들한테 수도 없이 누적 복습을 시켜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16강이잖아요. 그럼 1, 2강에서 배웠던 걸 또 한 번 알려드리고 또 한 번 반복시키고 그럴 거거든요. 저랑 강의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독학하는 시간, 혼자 공부하는 시간 확 줄이고, 그리고 효율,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말으로 톡 튀어나오는 그 순간들은 더 많아지실 거예요. 제가 이거는 약속드립니다. 저랑 같이 수많은 학습자분들이 증명해 오셨어요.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궁금증이 좀 해소되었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래요. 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곤조곤하게 옆에서 과외 선생님이 한 명 알려주듯이 그렇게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나한테 취미생활 하나 더 생겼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도 편안하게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그냥 논다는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랑은요, 본강에서 즐겁고 신나게 한번 공부해 봅시다. 본강에서 만날게요. Xin cảm ơn. Tạm biệt.